너무 오랜만이에요. 아. 음.
겁이 없다.
없다.
어, 실제로도 겁이 없으시고?
네, 겁이 없어요.
뭐 무서워하는 게 없어요, 전혀?
없어요, 전 무서운 거.
어, 뭐 엄청 겁 많은데, 엄청 겁 많은데. 채원이가 벌레 치워야 될 것 같은데? 난 벌레 못 잡아.
선배님, 잡아주셔야죠.
채원이는 겁 없다 그랬잖아. 르세라핌?
어떡해. 아, 진짜.
살아있는 거 아니지? 자고 있는 거 아니지?
아, 힘 진짜 때문에 지금.
<laughs>
에요. 완별.
잠시만 조용히 해주실래요?
야, 막내! 야, 막내!
지금 지금. 아, 오늘도 화이팅이다.
야, 막내가 제일 늦게 오는 게 말이 돼?
죄송해요. 지질이 궁상이다.
치즈볼 먹자.
귀여워. 여기 있는데? 어, 여기 있는데?
아, 여기 있네.
야!
알겠어요.
뭐라고 안 했습니다.
아, 감자튀김.
이제 다 침대로 취합니다. 갑니다. 이불 갖고.
와우.
이거 입는 법을 알려주셔야죠.
여기 팔입니다, 팔. 여기가 얼굴입니다. 여기, 여기 팔. 여기 얼굴.
어, 귀엽다. 따뜻하겠다. 땀나는 거 아니야?
침대로 돌아갑니다. 침대로 돌아갑니다. 진짜 말 너무 안 듣습니다.
어? 뭐야? 뭐야 뭐야? 여기 어디야?
이거 뭐야?
어때?
어, 누가 하고 있어? 아, 진짜 하고 있는 거야?
응.
거짓말.
내가 하고 있는 거예요.
와, 나 이거.
경찰청 철창상은 외철창살이고 검찰청 철창살은 쌍철창살이다.
어, 어. 통과인가요?
오케이 오케이. 경찰청 철창살은 외철창살이고 살이고 검찰청 철창살은 쌍철창살이다. 제가 왜 이래?
아, 언니 제가 해볼게요.
됐어, 통과야 통과. 마늘?
음, 음, I'm fearless, huh?
경찰청 철창살, 경찰청 철창살, 검찰청 철창살은 쌍성찰살이다. 이거 뭔가 느낌 있다? 우리 뭔가 납치하러 납치당하는 느낌? 어, 진짜 이게 뭔지 알지?
근데 왜 뒤에?
살려줘!
언니 왜 카메라 끼 부려?
응? 카메라 그럼 누구한테 끼부리니?
나한테.
No.
그렇게 싫어할 일이야?
네. 어.
제주도? 진짜 너무해. 나한테 끼 부려줘.
돌이킬 수 없는 거야.
나 렌즈 렌즈도 없고요. 아저씨 보고 할게요.
일단 멋진 명언을 당당한 워킹. 와. 박력 있어.
와.
어, 이거 갑자기 뭐야?
각오가 달라요.
여러분, 이천이십일 년도 너무 고생 많았고 그렇지만 이천이십삼 년에도 더 달려야 됩니다.
네. 네.
아직 멀었어요. 저희 갈 길이 멀다고요. 이천이십, 이천이십사 년도 파이팅해서 콘서트를 꼭 해봅시다.
네. 네. 네.
콘서트! 우리의 꿈을 이뤄보자고요. 파이팅 해봅시다. 파이팅!
파이팅!
역시 출동.
우리